지난 이천이 년 FIFA 월드컵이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건 한국과 일본에서의 역사적인 경기들이지. 한국의 대표적인 경기장인 부산 아시아드 메인 경기장, 서울 월드컵 경기장, 대전 월드컵 경기장 등이 화려한 무대였어. 한국과 일본이 함께 준비한 그 행사는 정말 소름 끼쳤지. 맞는 건 소리 지를 때였어. 이런 열정 있는 경기장들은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 순간들이 살아 숨쉬고 있어. 함께 고대하고 추억하며 또 다시 그 열기를 느끼고 싶지 않아? 그래서 준비했어. 이천이 년 FIFA 월드컵 한국과 일본의 역사적인 경기장들. 서울 월드컵 경기장 수용인원 육만 삼천구백육십일 명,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 수용인원 오만 오천구백팔십이 명, 전주 월드컵 경기장 수용인원 사만 이천삼백구십일 명, 대구 월드컵 경기장 수용인원 육만 팔천십사 명, 인천문학경기장 수용인원 오만 이천백칠십구 명, 광주 월드컵 경기장 수용인원 사만 이천백팔십팔 명, 제주 월드컵 경기장 수용인원 사만 이천이백오십육 명, 수원 월드컵 경기장 수용인원 사만 삼천백팔십팔 명, 울산 문수경기장 수용인원 사만 삼천오백오십 명, 대전 월드컵 경기장 수용인원 사만 사백칠 명, 요코하마 국제종합경기장 수용인원 칠만 이천삼백이십칠 명, 사이타마 스타디움 이천이 수용인원 육만 삼천 명, 시즈오카 스타디움 에코파 수용인원 오만 육백 명, 오사카 나가이 스타디움 수용인원 오만 명, 미야기 스타디움 수용인원 사만 구천 명, 오이타 스타디움 수용인원 사만 삼천 명, 니가타 스타디움 수용인원 사만 이천삼백 명, 이바라키 현립 가시마 사커 스타디움 수용인원 사만 이천 명, 고베 위 스타디움 수용인원 사만 이천 명, 삿포로돔 수용인원 사만 이천 명. 경기장만 봐도 정말 멋있고 감동이 다시 느껴진다.